지금 이 순간 누군가 식사를 하고 누군가는 출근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잠에서 깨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순간 지구 어딘가 바닷속 깊은 곳에서는 핵무기를 탑재한 잠수함이 아무 말 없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눈에도 안 보이고 어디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한 척이 세상을 끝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면? 오늘은 보이지 않는 핵무기, 바닷속을 유영하는 작은 종말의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핵무기라고 하면 보통 지상에 세워진 미사일 기지나 비행기로 실어 나르는 폭탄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현대의 진짜 공포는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에스엘비엠입니다. 미 해군의 오하이오급 핵잠수함은 바닷속에서 스물네 발의 핵탄두를 싣고 돌아다닙니다. 한 발당 히로시마 원폭의 수십 배 위력. 이 한 척만으로도 국가 열 개를 초토화시킬 수 있는 파괴력. 그런데 이 핵잠수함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심지어 자국 대통령도 위치를 모르게 설계됐습니다. 왜 바닷속 핵무기가 만들어졌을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핵 억제력의 마지막 보루, 즉 너가 먼저 쏴도 나는 남아있다는 보장입니다. 지상 핵기지는 위성 감시로 파악됩니다. 공중 폭격기 역시 격추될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잠수함은 수백 미터 아래에서 바다 소음에 섞여 수개월 동안 숨을 쉰 채 돌아다닙니다. 이것이 바로 이 차 보복 능력, 즉 내가 전멸하더라도 바닷속 어딘가에 남은 한 척이 너를 끝장낼 것이라는 위협. 이 심리 하나로 핵전쟁이 억제되고 있습니다. 핵전쟁하면 흔히 떠올리는 이미지, 대통령 옆에 검은 가방, 핵가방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세계를 쥐고 있는 건 수면 아래 아무도 모르게 떠다니는 무기입니다. 미국의 핵잠수함은 대서양, 태평양, 북극해에 흩어져 있고 러시아도 보레이급 핵잠수함을 무려 북극 빙하 밑에서 운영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중국, 인도, 영국, 프랑스까지 에스엘비엠을 장착한 핵잠수함을 운영 중입니다. 전 세계가 서로를 겨눈 칼을 바닷속에 숨겨놓은 셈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핵잠수함의 순찰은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미국은 최소 두 척 이상을 이십사 시간 가동하며 수시로 위치를 바꿉니다. 잠수함 안의 승무원들은 핵발사 명령이 올지 모르는 대기 상태에서 몇 달씩 바닷속을 돌아다닙니다. 언제 어디서 누가 발사할지 모른다는 건 공포이자 동시에 억제력입니다. 우리가 그 존재를 모르는 것이 바로 그 무기의 힘입니다. 냉전 시대의 핵무기는 거대하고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핵탄두는 작은 컨테이너 크기로 줄었고 정밀도는 수미터 이내, 발사 시점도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무섭게도 핵잠수함에서 쏘는 탄도미사일은 수직으로 솟구쳐 대기권을 벗어났다가 마하 이십의 속도로 하강합니다. 대기권을 벗은 공포가 다시 우리 머리 위로 쏟아지는 겁니다. 핵잠수함은 아이러니합니다. 가장 무서운 무기인데 핵전쟁을 막고 있는 존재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 바닷속에서 조용히 순찰 중인 한 척의 잠수함. 그건 단지 무기가 아니라 세계가 억지로라도 평화를 유지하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평화롭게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바닷속 어딘가에서 지구를 멈출 수 있는 버튼이 돌아다니고 있다는 것. 그 무거운 사실을 우리는 너무 가볍게 잊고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